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비 화장품을 소개할 건데요. 자, 일단 우선 뒤에 그림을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자, 이제 이 영어, 이 모자, 이 램프 등을 사용해서 화장품이 든 것을 표현해 주는 겁니다. 바비의 머리카락을 매입으로 불러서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 안에 들여다볼까요? 아무것도 없어요. 이건 그냥 장롱만 있는 거고요. 그 진짜 화장품은 어디 있냐면 바로 저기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이 립스틱은 핑크 립스틱인데요. 이렇게 열어서 쓰고 닫고 빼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. 그 다음은 이건 보라색 립스틱인데요. 이렇게 빼고 닫고 이렇게 쓱쓱쓱 칠해서 하는 겁니다. 색깔이 제일 안 나오는 건 이 보라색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거는 연핑크. 어, 이건, 이거는 보라색보다 더 진한 것 같아요. 연핑크인데. 자, 이건 이제 립스틱인데요. 아, 립글로즈라고 할게요, 그냥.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 브러쉬로 슥슥슥 발라서 쓰, 활용하는 겁니다. 이건 제가 브러쉬를 산 거예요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그 다음은 어, 핑크색 브러쉬, 아니 핑크색 립글로즈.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붓으로 슥슥슥 해서 활용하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거는 이, 이것도 마찬가지로 립스틱인데요. 이거는 이렇게 손으로 칠해서 이렇게 쓱쓱쓱 입에 발라주는 겁니다. 자, 이거는 연분홍 같은 건데요. 저도 잘은 몰라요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 다음에 매니큐어. 이건 미니 매니큐어예요. 저 이거는 발가락이나 손에다 끼는 거고요. 이거는 이 손에다 이렇게 매니큐어를 칠하고 탁 붙이고 띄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건 볼터치고요. 이건 제가 이츠스킨에서 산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화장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